나에게는 어떤 때 불쾌함으로 다가올 수도 있고 정말 힘에 겨운 그 모습이 될 수도 있으리라고 봅니다. 우리 일, 일상의 모습 속에서도 지금의 어려움의 그 모습들이 먼 훗날의 지금의 모습을 회상할 때에 참 내게 좋은 추억이 그렇게 있었기 때문에 지금 나의 지금의 모습이 될 수 있었던 것이다 라고 느끼게 되어지는 그러한 이야기거리가 되어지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의 우리들의 그 모든 것들이 우리 일상 속에서, 일생 속에서 나타나는 어떠한 그, 이, 되어짐의 모습을 볼 수 있다면, 그래, 그랬구나. 지금의 때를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그러한 일들을 겪게 하셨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을 수 있지만, 내 생이 있는 동안에는 이러한 일들이 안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참 그게 어려운 겁니다. 보이지 않는 세상 속에서 어, 그 보이는 것들로 인해서 어떤 완성을 보게 되어지려고 하고 있다면 볼 수 없는 그러한 것들이 우리에게는 늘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이 출애굽기 이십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간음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아주 그냥 간단 명료하게 말씀해 놓으셨어요. 전혀 부연 설명도 없이 그냥 살인하지 마, 간음하지 마, 도둑질하지 마 라는 그 아주 그냥 간략한 이러한 말로 어, 결정 지어놓은 그 모습. 그러면 우리들은 이러한 말을 앞에의 어떠한 상황도 없이 이런 말을 듣게 되어지면 우리는 이 말의 의미의 모습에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그 행동을 하지 않는 거면 되는 거네, 의 모습으로 이 말을 듣게 되어지고, 그래서 이것을 잘 지키게 되어지는 우리들의 모습이지요. 그렇게 잘 지키게 되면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이 되었다 여기면서 또 하나님의 복을 또 나는 받을 수 있는 나다 여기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음, 내가 들리는 대로 모든 걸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요. 그래서 제일 계명서부터 이렇게 이 칠 계명에 오기까지의 모든 내막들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는 그 모습 속에 있는 자들에게 살인하지 마, 간음하지 마, 도둑질하지 마 라는 그 말, 그 말 자체로 모든 것을 다 알아들을 수 있는 그 존재가 되어질 수 있는 자가 이렇게 될 수 있는 거라는 거지요. 아, 요한복음 팔 장에서 어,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의 모습을 그 예수님과의 대화 속에서 나타나는 모습을 봅니다. 그 유대인들이 참 뭐 그 내막의 모습을 보면 어, 이해되어지지 않는 모습을 보지요. 그 율법 속에서는 어, 간음하다 잡히게 되어지면 남자 여자 둘 다 잡아다가 죽이는 그러한 그 모습이 율법이었습니다. 그런데 남자는 도망갔는지 남자는 안 끌고 왔어요. 오직 여자만 끌고 왔어요. 여자만 끌고 와갖고는 이 여자가 간음하다 잡혀왔습니다. 모세 율법에는 이러한 여자를 돌로 쳐 죽이라고 했는데 당신은 이 여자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을 시험하고자도 아니고 예수님을 넘어뜨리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늘상 하는 말씀처럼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라는 그 말씀을 강론하는 그 모습으로 그 예수가 있었기 때문에 네가 그렇게 사랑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어, 사랑을 얘기하고 있다면 그 율법엔 이렇게 죽이라고 한 이 여자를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참 난처한 그 모습의 어, 상황의 모습이지요. 그럼 우리들은 어떠한 모습으로 이러한 일들을 대처할 수 있겠는가 라는 겁니다. 음? 정말 우리 옆에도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실상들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고, 그러면서 우리는 이러한 사람들을 어떻게 우리가 그들을 향해서 얘기할 수 있겠는가? 어느 교회에서 그러한 일들이 있었다고 하지요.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 앞에 솔직 담백하게 고백해야 된다. 숨김이 있어서는 안 된다. 라는 그 모습으로 인해서 어떠한 사람이 자신의 과거의 그 모습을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얘기가 좋은 얘기였다면 뭐 문제가 되지 않았겠지만 이렇게 좋지 않은 이러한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하게 되어지게 될 때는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로 듣고 서로 말하는 그 관계 속에서 그 얘기가 이루어지게 됐지요.
그러나 그 얘기가 끝난 다음에 그 얘기를 들은 사람들의 시선의 모습이 편리하게 틀려지더라는 거지요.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이곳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고백으로 한 그 모습인데도 불구하고 그 고백을 사람이 듣게 되어지게 되니까 사람이 그 고백한 그 사람을 판단하게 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그분이 거기에 도저히 있을 수 없어 그 교회를 출교를 하게 되어졌고, 출교한 것뿐만이 아니라 교회를 다시 나가지 않는 그러한 관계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어지게 됐습니다. 이마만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지게 됐을 때에 우리에게 나타나는 행동의 모습이 어마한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간음하다 잡혀온 그 여인의 그 모습 속에서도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말씀이 이렇게 무서운 칼날로 그 여인도 죽이고 또 하나님, 그 예수도 죽이려 하는 그 모습으로 칼로 휘둘리고 있는 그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에 그 예수님께서 너희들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라는 그 말을 하게 되어짐으로 인해서 어느 누구도 그 여인을 향해서 돌을 던질 수 있는 존재가 없음을 스스로가 알게 되어지게 되지요. 나 자신도 그 여인을 향해서 돌을 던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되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너를 향해서 돌 던지려고 했던 그 사람들이 지금 있느냐? 없습니다. 다 갔다는 얘기입니다. 한 사람도 없다. 나도 너희를 향해서 돌을 던질 이유가 없다. 나도 너에게 돌 던지지 않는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 얘기는 예, 그 간음하다 잡혀온 그 여인과 예수님과의 그 모습 속에서 이 동질적인 모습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 간음이 무엇인지를 그 예수님 자신의 모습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말 그대로 세상적으로 판단하는 그러한 간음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과 사람, 나라와의 관계의 모습을 명쾌하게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과 사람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그 결과물, 그걸 우리는 간음이다 여기는 그 모습이지만 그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것은 그러한 관계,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과 너와의 관계가 이렇게 되어지지 아니한다면 그게 간음이다라는 것을 알려주려고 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부부지간에는 간음이 될 수가 없습니다.
부부가 아닌 그러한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것이 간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부부, 한 몸의 상태 속에서는 절대로 간음이라는 그 단어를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려고 하고 계시는 그 이름, 그 이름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아들 되게 해주시기 위한 그 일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라는 그 하나님이 사람인 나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가 되어지지 못한 그 상태 속에 있는 그 상태, 그 모습이 뭐다? 그게 간음이다라는 얘기예요. 이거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려고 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거지요. 그러면 나도 너에게 돌 던질 이유가 없다. 나도 돌 안 던진다. 왜? 그 예수님 또한 하나님에게서 분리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존재이기 때문에, 무엇으로? 사람으로 온 존재이기 때문에 나도 너와 똑같은 존재이다. 그러나 그 예수는 그 사실을 알고 있는 그 존재이기 때문에 그것을 아는 그 존재, 그 모습이 그게 죄가 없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알지 못하고 있는 그 여인, 또 나, 우리 모두는 다 그걸 알지 못하고 있는 그거, 그 자체가 그게 죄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므로 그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하시는 말씀이 이제 나도 너희를 다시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이와 같은 죄를 다시 짓지 않는 모습으로 살아가라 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러면 뭡니까? 비로소 그 예수가 말씀하신 내용이 무엇인지를 알아들었다면 이제 너 알았지. 간음이 무엇인지를 넌 알고 있지. 넌 직접 그걸 경험했기 때문에 이걸 잘 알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넌 이걸 아는 존재가 되었으므로 하나님과 너의 관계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알았지. 그러므로 그게 죄가 아닌 것이 되어지게 되는 그 모습이라는 거예요. 다시는 그 하나님께로부터 정죄를 받지 않는 그 모습이 되어지는 그 은혜를 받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간음하지 말라라고 그 말씀 안에 담겨 있는 속뜻은 이렇게 깊은 의미가 있는 그 모습인 겁니다. 그럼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과 지금 내가 하나가 되어지지 못한 나라면 내가 세상 속에서 간음하고 있었던 그 모습과 똑같은 나라는 것으로 인지할 수 있는 내가 되어지게 되면 비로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알게 해주시려고 하는 그 내용을 아는 자가 되게 되어짐으로 이미 이것이 내게 이루어진